건강과 행복을 기도합니다. 서산에 뉘엿뉘엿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일을 마치고 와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요 며칠 비가 와서 밭에 며칠 못 왔습니다. 근데 이 풀 좀 보세요. 이 트랙터 키 많아요. 제 키 많아요. 1m 72. 이 풀이 요 며칠 비 오는 사이에 이렇게 많이 풀이 자랐어요. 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풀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계의 힘, 이 트랙터의 힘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1m 풀이 1m 70, 72 이렇게 자랐는데, 와, 이거 며칠 동안에 보세요, 풀이. 야, 풀이 이만해요, 밭에. 트랙터의 힘. 이렇게 풀이 장아떴는데 노타리를 쳤더니 이렇게 됐어요. 기계의 힘이 참 대단합니다. 옛날에 이거 나시로 깎고 쇠스랑 갱이로도 했을 때 농사, 야, 힘들죠. 1m 72 이 풀을 이 트랙터가 노타리를 제가 쳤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벌판이 됐어요, 벌판. 야, 여기 어프로치 샌드 연습하면 좋은 고운흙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농사는 행복입니다. 기쁨입니다. 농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기쁨이고, 요즘은 기계가 있기 때문에 농사를 짓지, 그렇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시골에 일꾼들도 없고, 저녁 노을, 잠자리, 고추 잠자리 많이 날아다니네요. 저녁 노을. 비단 구름.
어느 그림을 하늘의 도화지에 예술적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하늘 창공의 도화지에 이 비단 구름으로 색칠을 하고 있습니다. 시시각각 색칠을 하는 모습. 좀 해가 더 넘어가면은 붉은색으로 또 색칠을 하겠죠. 어느 분이 이 그림을 그리고 계실까? 일상소소 힐링 이길재가 촬영을 하니 이길재가 그리는 겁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미술 매일 양만 맞았어요. 양. 양. 미술. 참. 미술 양만 맞았어. 지금도 그림을 제대로 그려본 적이 없어요. 비단구름. 잠자리들이 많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아직 저희 고향은 그래도 오염이 덜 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여기는 제 고향, 제가 태어난 고향 정남면, 화성시 정남면 음양리입니다. 농사는 행복, 기쁨. 그거 농사가 참 힘든 건데 내가 기쁘게 생각하면은 힘 안 들더라고요. 저는 막 3시, 4시에도 일을 하면은 땀을 쫙, 헬스장에 가서 운동 일부러도 하는데 땀 내는데 그거로 생각하면서 일도 하고 그럽니다. 근데 얼굴이 많이 탄다고 저희 가족이 선크림 엄청 바르라 그러고 농사 못 짓게 하는데 그래도 집 짓고 있습니다. 올해 들깨를 심을까 말까 하다가 들깨 심으려고 이렇게 노타리 치는 겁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노타리 한 번 더 치면은 완전히 모래알처럼, 지금도 모래알 같아요. 모래알 같은데 한 번 더 만들면, 한 번 더 노타리를 치면 완전 모래. 바로 들깨 안 심을 거니까 어프로치 샌드 연습하실 분 무료로 운동하러 오셔도 됩니다.
화성시 정남면 이길재 주말농장 700평입니다. 700평. 여기 한 반은 들깨 심고 올해 마늘 한 줄 심고 고추, 고구마, 풀, 수박, 참외, 가지 여러 가지 저의 놀이터에 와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700평짜리 놀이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녁 좋은 시간 되십시오. 건강과 행복을 기도합니다. 마음의 고향, 누구나 고향을 그리워하고 귀소 본능이라고 할까요? 고향이 참 그리운 나이인 것 같습니다. 저로서는. 그래도 고향이 있어서 이렇게 와서 농사를 짓는 것이 참 행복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실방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